친구랑 남편 라이딩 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희 일단 금 맡겼고요. 시간이 남아가지고. 안녕하세요 Good time four minutes oh, Okay time six minutes 밤처럼 oh. 10분 it s 니다 여기는 <laughs> 안 올라갈 거지로 <것이러. 웃음> <laughs> 문는 서울 나름 오늘 코스가 대략 어떻게 되나요? 아, 오늘 네. 남산 광화문까지 인원상으로 갈게요 오 오케이 대략 몇 킬로 정도 될까요? 30km 30km? 오 베리 굿 베리 굿다 어필 아니야 어필? 다 어필 어필 그러니까 30km 레츠고 <laughs> 자리 잡는에 같은 거? 네. 오케이. 소소 이제 이타이 응. 네. 응. 네. 응. 네. 응. <laughs> 산에 나무들이 정말 너무 멋있어다 I'm If I could stay, things would never be the same. If I could stay. so great. 2 5 k m 파이팅 파이팅. One 오늘 오힘든 거야. <laughs> 들어간다. 리가 녹았어요, 여러분. 어. 나도 피좋아다 나도 이제 없을 좋아한다,